네 예, 여보세요? 아네 여보세요? 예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조정국 음. 과장입니다 아네 과장님 예 아까 그 문의하신 것 때문에 전화 드렸는데요 네. 일단은 그, 그 ARS 업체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여의도 리서치에서 그걸 하는 거잖아요 네. 그 ARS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. 그 봉인하는 데 있어서 참관하는 것은 네. 아마 불가하실 겁니다 네. 일단 그러한 절차가 없고요 네. 예, 왜 그러냐면은 그거를 예. 이제 보게 된다면그 결과에 대해서 예. 예를 들어서 예. 후보자 측이라든지 예. 뭐당 당직자라든지 네. 거기서 이제 같이 함께 참관을 하게 된다면은 그 숫자 등을 알 수밖에 없잖아요. 없죠 모르죠. 예, 예. 뭐 어, 아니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예, 예. 하는 거냐면은 예, 예. 여론 조사할 때도 예, 예. 그 USB 있잖아요. 예, 예. USB로 해 가지고 예. 그걸 그냥 봉투에다 집어넣으신 거예요. 예, 예. 아 예, 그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어쨌든간에 예. 거두절미하고 일단은 당직자조차도 그 과정이 있어서 참관하지 않고요. 예. 그 거기서 이제 봉인하는 것을 이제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, 네. 예. 어 그렇게는 안 되실 것 같아요. 예. 네. 일단 알겠습니다. 일단 그런 모든 모든 후보자들이 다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요. 그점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. 귀족국의 예. 입장이라는 거죠. 네, 그예 어쨌든 간에 예. 참관은 못 하세요. 결과적으로는. 네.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. 예, 어떤 얘기를 듣고 싶으신 아, 거예요? 저기 국민의힘 기조국에서는 예. 참관이라고 하는 거에 참관인이 예. 예. 그 예. 공인하는 절차를 참여할 수 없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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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못 보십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? 네, 맞아요. 예, 예. 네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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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하면 선관공직선거법에는 <laughs> 있는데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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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부분도. 안 아, 하고 있는 국민의 그, 힘이다라는 예, 걸 저는 알고 이제, 싶어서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다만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저희가 당헌 당규를 우선적으로 하고 네. 그게 없는 경우에 있어서 네. 그 공직선거법을 중용하는 거거든요. 중용하는 네. 경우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 네. 말씀하시는 건 말씀드리는 건줄 알겠죠? 네 예, 알겠습니다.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 네, 네. 알겠어요. 그러니까 투명하지 네. 않고 공정하지 않고 하는 절차를 국민의힘이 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네 예, 알겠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네. 네.